길이 보이지 않고 지치고 힘든 여러분들에게 삶의 소망을 드리고 싶은 남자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소띠 운세를 나이별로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보은도사 소띠 운세는 같은 띠일지라도 사주팔자 구성이 다르고 개개인의 흐르는 운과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운세가 똑같을 수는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하반기의 소띠 운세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띠는요, 열두 가지의 띠 중에서 생김새와 운세의 흐름과 성향 등이 가장 잘 맞아 떨어지는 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근면 성실하면 소띠이고 고집하면은 이 소띠를 빼놓을 수가 없지요. 소띠들은 새고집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직하게 열심히 밭을 가는 소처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며 결국 자수성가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보은도사의 이천이십 년 하반기, 즉 유월에서 십이월까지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적인 내용들을 알아본 다음에 이어서 나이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정운을 알아볼까요? 여성은 연하의 남성과 인연을 지을 수 있으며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한번 크게 실패를 맛본 사람들도 시월 중에 귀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가까이 할 사람을 곁에 두고 먼 곳에서 찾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운은 모두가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돈 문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죽으란 법은 절대로 없지요. 양력 시월 이후부터 정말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금전운이 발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건강운을 살펴볼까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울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소띠 여러분들도 계실 겁니다. 주변 친한 사람들과 만남이 적어지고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무기력해지고 웃을 일이 그리 많지는 않을 텐데요. 이런 분들은 그동안 못했던 취미 생활을 열심히 해보는 것도 무기력함이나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험운이나 취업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취업은 동쪽이나 남쪽 방향으로 가면은 행운이 따르겠으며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힘들고 버겁다고 실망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용이나 기획, 홍보, 유통, 연구 계열로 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남성은 여성을 경쟁의 대상으로 삼으면 상대적으로 불리하며 여성에게 유리한 기회가 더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미혼 여성은 이응이나 히읗의 성씨가 유리하고 뱀띠와 닭띠가 행운을 주는 기인이 될 것입니다. 쥐띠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사운이나 개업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사는 조급히 서둘게 되면은 문서가 문제가 되어 후회할 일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소개를 받거나 지인의 추천을 받으면 좋은 집으로 이사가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게 됩니다. 이사를 할 시에는 동쪽 방향이 좋고 멀리 서쪽이나 남쪽으로 움직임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이나 개업, 확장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철저히 준비를 하지 않는 상태라면 섣불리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꼭 하셔야 한다면 연말인 양력 십이월이나 내년으로 미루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유월에서 십이월까지 나이별로 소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사십구 년생은 괴로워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콤플렉스와 당당히 마주해야 큰 발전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당장에 문서운이 열리지 않지만 찬바람이 옷끝을 여미게 하는 시점에 문서를 하나 잡게 될 것입니다.
그간 수없이 지지고 볶으면서 산전수전을 다 겪은 부부지간에 측은지심이 발동하여 정이 돈독해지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연말을 즈음하여 심혈관이나 간 질환을 주의하고 잘 관리를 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골절사고를 조심해야 하며 사소한 말다툼이나 법적인 분쟁까지 갈 수 있으므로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를 알아볼까요? 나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모두 다 힘이 들고 답답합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진퇴양난의 상황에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늦가을에 접어들면서 조금씩 재물운이 나아지는 시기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창업은 시기적으로 맞지 않으므로 조심을 해야 하겠으며 억지로 시작을 한다면 주변 시샘과 방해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기적으로 잘 맞추어서 문서를 잡게 되면 적잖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급하게 서둘다 보면 진행 도중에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인간관계와 신용이 문제가 되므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신뢰를 쌓아가면 길이 뚫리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삼 년생은 이어서 천구백칠십삼 년생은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버겁던 상황들이 조금씩 숨통이 열리는 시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조금씩 지나면은 재물운도 조금씩 살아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중심을 잡지 못하고 한숨만 토해내시는 분들은 좀 더 힘을 내셔서 좀 더 시간을 두고 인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계축생 칠십삼 년생 소띠들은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데도 나아지는 것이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밤낮으로 열심히 일만 하는데 왜 나아지지 않고 더 힘만 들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듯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수고의 땀방울이 조금씩 열매를 맺게 되므로 분발하시어서 중심을 잡고 흔들림이 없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기혼자는 부부와 함께하는 붙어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적잖은 불화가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혼은 구설 시비에 휘말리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오 년생은 사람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기인이 나타나 포기할 뻔한 일을 내 것으로 챙길 수 있게 된 그러한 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미혼의 경우에는 이성에 대한 생각을 감성적으로 해서 안 되겠습니다. 자칫 애정으로 인해서 적잖은 감정 소비와 손재수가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력 구월 이후에 애정운은 이해와 배려심으로 인해서 견고한 만남으로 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양력 팔월 이후부터는 스트레스와 그로 인해서 예민해지지만은 양력 구월 이후에 애정운은 이해와 배려심으로 인해서 견고한 만남으로 발전이 될 것입니다. 또 양력 팔월 이후부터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예민해지면서 우울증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취미 활동은 삶에 적잖은 활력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칠 년생의 소띠 운세를 알아볼까요? 견고한 자세를 가지고서 노력을 하면 결과가 좋습니다. 조급하고 답답한 것은 시기적으로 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더 근면하고 성실함 속에서 견디어내느냐에 따라 운복은 크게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일하는 환경이 변하면서 적잖은 스트레스를 받아 우울하고 소화력이 떨어지고 밥맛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원치 않는 일을 가까이 했다가 오히려 망신만 당하고 그 결과의 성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매사를 잘 챙겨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즉 유월에서 십이월까지의 소띠 운세를 나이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보은도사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